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서 올라갈 때 이 퍼센트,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짧게 보고 팔아버려요. 사갖고 올라가면 팔고 팔고 나면 개급등하고 이런 거 엄청 많잖아요. 그러다가 올라가는데 못 팔아가지고 손절을 해야 돼요. 손절가 이탈했다고 다시 이, 삼 퍼센트 올라가는 거 많아. 그런데 열 개를 매매했을 때 한 개 내지 두 개를 안 올라가는 걸 만나요. 삼 퍼센트, 사 퍼센트씩 짧게 짧게 먹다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오는 걸 만나요. 그러면은 여기에 돈이 묶여버려요. 왜? 물을 타거든요. 내려가는 도중에. 물 타다가 또 올라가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안 올라가는 거 만나잖아요. 몰빵 들어가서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이렇게 돼 있어요. 또는 농사 매매 하시는 분들이 어중간한 기준과 어중간한 경험치를 가지고 좀 잘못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종목을 사다 보니까 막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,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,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어요. 왜 이렇게 돼 있냐면은 올라가면 삼 퍼센트 팔고 내려가면 손절 안 해. 그러면 이런 결과 딱 나오게 돼 있어요.
주식단테는 핀업과 함께합니다. 네이버에서 핀업을 검색하세요.
그럼 이거를 탈출하는 방법은 뭐냐? 시간을 녹여야 됩니다. 이상하게 물 타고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시간을 녹이세요. 재매수를 절대 하면 안 돼요. 재매수 들어가는 순간 또 묶여요. 왜? 본인의 매매 기준이 아직 안 썼다는 거거든요. 손절하고 또 사고 해봤자 수익 모델에 대한 원인을 고치지 않는 이상은 요거 다 손절하고 다시 한다고 해도 한 몇 달 지나면 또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걸 탈출하는 방법은 시간을 녹이는 방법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한 삼백만 원씩 열 개 들어 삼천만 원씩 들고 있다 보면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됐는데 갑자기 어떤 테마나 섹터나 업종이 엮여가지고 쭉 올라와갖고 플러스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돼. 그러면 이거는 매도해요. 이때까지 버텼으니까 삼십 퍼센트 먹겠지, 이게 아니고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해버립니다. 그리고 수익금이 만약에 십만 이십만 원이 생겨. 그러면은 내 계좌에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짜리가 있어. 야를 그냥 이십만 원치만 파는 거예요. 수익을 남기겠다 아니라 한 종목이 올라가서 매도를 하면은 그 수익금으로 옆에 있는 걸 까내려요. 그리고 또 좀 기다려요. 뭐 한 달 기다리다 보니까 최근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나 마이너스 칠 퍼센트 됐던 게 올라와서 수익거리 나왔어. 또 매도를 합니다. 어, 한 십오만 원, 이십만 원 수익이 나왔어. 또 여기 있는 거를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치를 까버립니다. 그러면은 늦어도 일 년 정도면은 이 중에서 한두 개 정도 빼고는 다 빠져나와요. 근데 그 한두 개도 이미 갉아먹었기 때문에 삼백만 원 들어가가지고 있던 종목이 보유 수량이 백만 원? 이 정도밖에 안 남아있어요. 그러니까 일 년 정도 내가 현금을 백 퍼센트까지 만드는 동안에 이걸 가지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이 방법밖에 없어요. 계좌 탈출법은. 이거를 하나하나씩 탈출의 의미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현금 백 퍼센트를 만드는 동안에 실력도 업시키고 하나하나씩 깨달아가는 거예요.